안녕하세요, ND러너입니다. 이번에 이천이백이십이만 다운로드 이벤트와 네이버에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실검 일 위를 달성했기 때문에 어, 게임 회사에서 사천사백사십사 개의 크리스탈 쿠폰을 뿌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에 사용하던, 어, 쿠폰도 여러분들께 적어드렸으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한번 쿠폰 입력을 해볼게요. 자, 상품 지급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에 일단 지급 들어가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이천이백이십이 개 플러스 이천이백이십이 개 총 사천사백사십사 개가 들어올 겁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크리스탈 쿠폰도 제가 고정 댓글에 나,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쓰시면 되고요. 어, 다른 쿠폰 입력 링크를 따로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같이 예, 다, 달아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복사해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